오늘도 내가 먼저 화를 냈다. 하려던 말은 그게 아니었다. 조금만 더 보라고, 지금 놓치면 나중에 더 힘들 거라고 그 말만 하려던 건데 화가 먼저 나갔다. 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나를 더 날카롭게 만들었다. 대답을 안 해서가 아니라 내가 틀린 사람처럼 느껴졌다. 사춘기라는 걸 안다. 힘든 시기라는 것도 안다. 나도 그 나이를 지나왔다. 내가 세상의 중심인 것 같고 이유 없이 붕 떠 있는 마음, 나에게 신경 써주지 않았던 부모님, 원망스럽던 내 어린 시절이 떠올랐다. 괴로운 건지 슬픈 건지 이런 내 마음을 아이는 느끼지 않도록 키우려 했던 게 도리어 화근이 된 걸까? 아이 방문이 닫히고 집이 갑자기 조용해졌을 때 나는 숨이 막혔다. 그래서 밖으로 나간다고 했다. 엄마 말고 잔소리하는 사람 말고 그냥 아무 역할도 없는 사람이 잠깐 되고 싶었다. 문을 나서기 전에 남편이 말했다. 천천히 다녀와. 별말 아니었는데 코끝이 찡했다. 천천히. 바깥 공기는 차가웠고 나는 괜히 발걸음을 느리게 옮겼다. 사춘기 아이를 둔다는 건 아이를 키우는 일이 아니라 매일 내 마음을 달래는 일 같다. 내가 무서운 건 아이의 성적이 아니라 아이 마음이 나에게서 멀어지는 순간이다. 그런데도 입 밖으로 나가는 말은 늘 공부, 루틴, 내일 습관. 그 말들 뿐이었다. 집에 돌아왔을 때 부엌불은 켜져 있었고 국 냄새가 남아 있었다. 남편이 오늘도 요리를 했구나. 아이들은 각자 방에 있었고 집은 정리돼 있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게 더 미안했다. 나는 좋은 엄마가 되고 싶었다. 다만 어디까지가 사랑이고 어디부터가 불안함인지 점점 헷갈릴 뿐이었다. 아이를 지키고 싶은 마음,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자꾸 부딪힌다. 말 잘 듣고 사랑스럽던 유년기의 아이가 몇 년 후면 성인이 되고 독립을 할 텐데 전장에 나갈 채비를 돕고 싶은데 엄마 마음도 모르고 걱정이 끝도 없다. 오늘도 나는 나를 싫어했다. 확신은 없지만 내일은 조금 덜 화내고 싶다. 이 집에서 나만 나쁜 사람으로 남고 싶지는 않으니까.